이른 아침 여행 가방 하나씩 둘러매고 삼삼오오 모인 의문의 학생들 발견.
어디서 왔어요? 서울이요. 부산에서 왔습니다. 서울이요. 부산과학고등학교에서 왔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몰려든 이들의 정체가 궁금하다. 일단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버스에 몸을 실는데 불이 나게 향하는 곳은 바로 조정경기장. 꿈을 싣고 저어라. 낙동강에서 펼쳐진 학생들의 야심만만 조정 도전기. 디지스트와 함께하는 조정캠프 현장을 따라가보자. 지난 팔월 과학고에 재학 중인 영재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대구 경북과학기술원에서 마련한 DGIST 하계 조정캠프에 참가하기 위해 모인 열여섯 명의 정예 멤버들이다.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강인한 체력과 협동심과 또 인내심이 필요한데, 그런 면에서 조정은 여러 사람들이 같이 협력하며 강인한 체력을 요구하기 때문에 저희가 조정을 저희 그 학생들의 훈련 스포츠로 이렇게 택하게 되었습니다.
세계적인 과학기술 연구대학으로 거듭나고 있는 대구 경북과학기술원이 학업에 지친 학생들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자 마련한 조정캠프. 이 시간을 통해 학생들은 도전적이고 창의적인 인재로 한 걸음 더 도약할 것이다. 조정체험 전 미래 과학생도들의 호기심을 끄는 건 단연 최첨단 과학 장비들.
사실 과학고등학교 학생이라도 사실 실험, 그러니까 연구 장비를 직접 만져보거나 다루는 일은 흔치가 않아요. 이런 기회가 좀 종종 있었으면 좋겠어요.
디지스트에 만약에 오면 그런 연구활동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조정 배우기에 나설 차례. 하지만 대중 스포츠가 아닌 조정은 학생들에게 생소하게 마련. 친숙한 영상을 통해 눈으로 익히는 것이 먼저다.
조정의 역사라든가 뭐 조정의 전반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이론으로 먼저 짚고 넘어가고, rowing machine을 통해서 실내에서 먼저 인도어 교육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실외로 나가서 직접 수상 체험을 해보는 그렇게 교육 일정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천칠백십오 년 영국에서 최초로 시작된 조정은 노를 저어 배의 속도를 겨루는 수상 경기다. 출발선부터 결승선까지의 주어진 거리를 정해진 인원으로 노를 저어가 먼저 도착하는 보트가 승리한다. 이번 조정 캠프에서는 여덟 명이 한 조가 돼 겨루는 에이트 종목에 도전한다. 조정은 팔과 다리, 즉 상체와 하체를 동시에 써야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자세와 동작, 그리고 기초 체력을 기르는 것이 급선무. 운동장보단 책상 앞이 익숙한 요즘 학생들에겐 사실 조금은 벅찬 도전. 하지만 배우고자 하는 열정만큼은 프로 뺨칠 정도로 뜨겁다.
진짜 힘들어요. 다리가 여기가 땡겨요.
하체하고 다 써야 되는데 그냥 본능적으로 팔만 쓰니까 팔에 무리 와갔어요.
Attention!
제법 자세를 익힌 후 실내 게임으로 실력을 겨뤄보는데, 와, 승부욕 제대로 발동했다. 순위를 떠나 뭔가를 배우고 최선을 다하는 이런 모습이 바로 아름다운 승부가 아닐까?
전신 운동이 다 돼서 좀 골고루 운동이 다 되고 거기에다가 체력 운동까지 같이 돼서 체력이 좀 많이 좋아질 수 있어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에이트 경기용 보트의 길이는 십구 미터, 무게는 무려 구십육 킬로그램. 매일 연필만 잡던 학생들에겐 제법 무거울 법도 한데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동료들과 함께하다 보니 발걸음도 기분도 가뿐가뿐 가볍기만 하다.
배가 최고의 속도를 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하고 정신력이 필요합니다. 또 그에 못지않은 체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서양에서 가장 선호하는 그 최고의 대학 스포츠라고 하는 조정이 어떤 것인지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정의 보트는 날렵하고 수면에 가깝기 때문에 한 명이 조금만 움직여도 배의 방향이 급변. 보트를 직접 타보면 개인의 능력뿐 아니라 여덟 명의 호흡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금세 실감하게 된다.
네 명 타보는 건 타봤어도 여덟 명 타는 건 처음이고 또 한쪽으로만 타는 건 처음이라서 어떨지 그냥 별 기대되는 것 같아요.
저번에 한번 타봤으니까 이제 또 타면 그때 기분을 아니까 몇 번 안 젓는데 그렇게 속도가 나니까 좋더라고요.
마지막 점검을 마치고 드디어 출발이다. 노를 젓는 여덟 명의 호흡이 척척 맞아갈수록 배의 속도도 붙고 재미도 붙고 모두의 호흡이 하나가 되는 그때 조정의 매력은 배가 된다. 노를 젓는 동안 물을 순환시키고 강물에 산소를 공급해주는 조정은 생태계 보전에도 한몫. 이래저래 자연과 함께하는 친환경 스포츠인 셈이다.
그 균형 잡는 게 되게 어렵던데 저거 잡아가면서 막 속도가 빠르게 나면 되게 기분이 좋아요.
처음 하는 거 치고 습득력이 빨라요. 어, 그 과학영재고 학생들이라 머리가 똑똑, 머리가 똑똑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설명해준 대로 이 이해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 걸 느꼈습니다.
한편 한쪽에선 응급처치법 배우기가 한창인데 조정은 물에서 하는 운동이라 안전사고에 항상 대비해 구조법을 익혀두는 것이 의무다.
수상 안전교육 및 그 인명구조 활동 그리고 조정의 입문 과정을 오늘 다 마침으로써 저희가 이제 기관에서 드리는 수료증을 받아서 귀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그런 교육 과정이 마련됐습니다.
다른 친구들과 같이 하기보다는 늘 혼자 하는 것이 더 편했던 학생들이 조정 캠프를 통해 조금씩 하나라는 협동심을 배워가고 있다.
DGIST 조정팀!
이걸 계기로 해서 좀 더 전국적으로 확대해 나가려고 합니다. 어, 저희가 아마 이제 이게 소문이 나면 많은 학생들이 어, 이 조정 캠프에 응모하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이게 이제 점점 발전해서 어, 앞으로 디지스트가 중심이 돼서 세계 명문대학 간의 조정 경기를 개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일 회 수료식을
오늘 참가한 열여섯 명 모두 무사히 훈련을 마쳤다. 학생들의 표정엔 아쉬움과 뿌듯함이 교차하는데 이 짧은 경험이 새로운 꿈을 향해 나아가는 디딤돌이 되었기를 바란다.
고급 스포츠인 조정을 다른 학교에서도 많이 적용해서 어, 우리나라 대학가에서도 막 조정 경기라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과기원이라면은 그 체육관은 먼 멀게 생각되는데 이렇게 조정을 하면서 과기원에 대해서 좀 더 편견도 깨지고 그리고 이곳에 오고 싶다는 생각도 더 강렬해지는 것 같습니다.
물 위에서 펼쳐진 아름다운 여름일기. 디지스트와 함께한 조정 캠프. 꿈을 향해 노저어가는 학생들의 도전 정신이 눈부시게 아름답습니다.